안녕하십니까. 용포실내 골프 연습장 주인장입니다. 자, 이 골프가 간단하고 알면 쉽다. 자, 하나, 둘. 순서만 기억해 주면 된다. 정면, 됐고, 팔, 왼손, 하나, 둘. 이 각 그대로, 이 각 그대로 만들어지면은, 정확하게 만들어지면은 이 관절 힘을 빼고 힘을 빼고, 자, 우리는 이 콤파스처럼 올라갔던 게 다시 떨어지면 떨어지면 무조건 공은 맞게 돼 있어요. 덤비고 얘들이 있는데 달려들지 않는 이상. 둘, 셋, 넷, 장전. 자, 여기서 눈 감고, 자, 약간 당겼습니다. 아직 몸이 안 풀려서. 어,
Ready.
항상 로봇. 하나, 둘, 셋, 오른팔, 하나, 왼손. 자, 힘 빼고, 힙턴. 자, 눈 감아도 공은 무조건 맞게 돼 있어요. 순서만 기억해주면. 자, 올라갔던 게 달려들면은 절대로 이 공을 제대로 어, 맞아도 딴 데 갑니다.
Ready.
순서 하나, 끝, 둘, 달려라. 하나. 자, 어디든 저랬든 공은 맞고 가요. 큰 오차 없어요. 방향은 순서만 달려주면.
Ready.
자, 각도 패드 놓으면 눈 감습니다. 이런 매치나 저런 매치나 저들이 알아서 순서 맞게끔 다 돌아오게 돼 있다. 가볍게 하나, 둘.
Ready.
올라가면 역할 끝. 기다려라. 유지해라. 유지, 유지, 유지. 자, 하나, 둘.
그러면 방향은 눈 감고 있어도 큰 오차 없다. 좌우 편차. 자, 눈 감고.
Ready.
자, 눈 감고 됐고, 하나, 둘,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우측 힙, 우측 힙, 역할 올라갈 때만 역할만 해주고 달려라. 하나, 둘.
Ready.
조금 어색한 면 있지만 그래도 공은 무조건 맞고 순서대로 내려오니까 방향은 좌우 편차 크게 없다. 자, 눈 감고. 네. 우리는 어드레스 쓰고 하나, 둘, 위치, 손 위치 각 그대로. 얘들은 왜 그런 현 제자리 떨어지냐? 팔이 올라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제자리에서 도는 것 같은데 얘들이 우측 힙이 대신에 역할 누를 때 양쪽 새끼발가락 새끼발가락 지면 땅. 그러면은 우리가 더 숙이는 사람, 이 내 신체적인 어, 키가 작은 사람이 있고 얘들이 다 이 상체 하체랑 다 틀리잖아요, 길이가. 근데 쓰고 땅.
하나, 하나, 하나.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각을 그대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리가. 숙임이. 근데 자연스럽게 막 이래 숙여지고 임의적으로 숙이고 임의적으로 들어가고 그러면 이 채하고 얘하고 간격이 틀리기 때문에 빨리 떨어져. 뒷땅 나고 손이 빨리 풀리면은 뒷땅. 근데 더 안 되니까 더 몸을 써서 자꾸 공을 컨택 앞에, 공 앞에 맞춰야 되는 건 아니까 자꾸 뭔가 하려고 하고, 우리는 배꼽, 배꼽, 정면, 배꼽, 그럼 팔, 팔, 공 위치만 약간 위에서 아래 이래 보는 게 이래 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 다 막혀버려. 이게 자연스럽게 등, 칠, 허벅지. 남자는 주먹 하나, 여자는 주먹 하나 반. 팔 길이, 채 길이, 상체. 하나, 둘, 땅. 지면에 새끼발가락, 새끼발가락으로 버텨줘야지 지면에서 우리가 바닥에서 흔들림이 없어진다. 흔들림이. 자, 우측 힙을 돌리면은 새끼발가락으로 양쪽으로 밀면은 우측 힙을 돌리면은 좌측 새끼발가락이 우측 새끼발가락 쪽으로 넘어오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버티고 얘들은 회전이 되는 것 같은데, 자, 우측 힙이 뒤로 당기면 척추가 같이 연결, 상, 우리는 하체와 모든 게 척추하고 다 연결이 돼 있어요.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얘가 우양우 하면은 얘가 따라 움직이고, 좌양좌 하면은 얘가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근데 얘를 움직이려고 하거나 하면 안 된다. 리드를 누가 먼저 해주냐? 얘. 가만히 있어도 take back, take back. 자, 공을, 헤드가 공을 보고 있다. 자, 여기에서 팔. 결론은 얘는 돌지만 왼팔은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는데 비스듬하게 어떤 각도에서 봤을 때 사십오 도가 이래 사진을 동영상을 찍었을 때 보이는데 얘가 돌려지는 거지 도는 게 아니다. 우측 힙으로 움직여서 뒤로 어깨를 당겨주는 거다. 그리고 얘는 채는 밑에서 take back, half back. 왼팔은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그립이 밑으로 내려온다, 밑으로 내려오는 게 왼쪽 그립이 끝날이 내 허벅지로 들어오는 거예요. 내 허벅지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야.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거지 회전이 돼서 이래 맞추는 게 아니라 팔은 쓰려고 하면 안 되고 쓰여지는 거다. 쓰여진다. 여기서 팁, 누가 손으로 공을 맞춘다. 자, 쥐고는 있어요. 쥐고는 있는데, 자, 올라왔으면은 얘가 떨어지는 거지. 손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거야. 자, 떨어지면은 그냥 끌려 내려오면 된다. 힘 빼고. 그러면 이 채 각도 이 그대로 얘들은 뒤따라 보통 보면 얘를 자꾸 채로 맞추려고 해. 맞추려고 헤드로. 헤드로 공은 맞긴 맞는데 순서만 기억해 주면은 이 손이 왼쪽 그립이 내 허벅지로 다시 돌아와요. 돌아와요. 돌아온다. 돌아오면 힘을 빼고 있으면 어디에서 써주는 역할이 내려오면서 얘가 기다려주면 여기에서 약간의 팁, 겨드랑이를, 겨드랑이를 한번 기다렸다가 빵! 겨드랑이를 풀어주는 거야. 어? 하나, 겨드랑이로 어? 좀 파워를 조금 더 내기 위해서 겨드랑이로, 손이 아니고 겨드랑이로 한번 좀 털어준다.
Ready.
우측 겨드랑이. 자, 하나. 근데 안에도 저들이 알아서 따라 들어오면서 이 헤드 무게 때문에 쓰여지게 돼 있어.
Ready.
어? 어. 자, 공을 맞추게 되려면은, 자, 공이 어디 있든지 얘들이 만약 이 칠 번 아이언인데 공이 뒤에 있다.
Ready. Ready.
봐봐. 공이 안 맞아. 어? 근데 자, 이래 있어. 근데 자, 어떤 만약에 현장을 가면은 어떤 상황에서 막 이래 놔두고 이래 하는데 손팔로 이래 치려고 그러면 되나?
Ready.
안 돼. 자, 힘을 줘주고 그냥
Ready.
약간의 팁. 손팔이 아닌 어깨가 도와줘서 빵! 그 자리에 얘들을 반동으로 올려주고 올려주고 기다리면 그냥 다 맞출 수 있다.
Ready.
뭐 칠 번 뭐 이거는 못 맞출까요?
Ready.
응? 어, 근데 손팔 자, 기다려봐. 안 맞아. 봐라.
Ready. Ready.
이래 빼놓고도 어, 리듬. 어.
Ready. Ready. Ready.
이거 리듬만. 자, 누가 어깨, 어깨. 그러면 탈출. 어, 어깨 탈출 시킬 수 있다고. 컨택을 해서 빵, 빵. 이거 응.
Ready.
어려운 거를 할 수 있어야 돼. 어려운 거, 어려운 거. 뭐 이래 놔두고 저래 놔두고 뭐, 어?
Ready.
이래 갖고 몸만 딱, 어? 허리만 딱 대가지고 헤드 놔두고 다 탈출시킬 수 있어야 된다고. 근데 여기에서 자, 올라가서 하체는 유지하라고 하고, 어? 이 위치 허리 각도 발 왼발에 딱, 어? 임팩 자세 딱 만들어 놓고 손팔이 덤벼봐. 여기서 절대로 방향도 맞더라도 다른 데로 날아가요.
Ready. Ready.
손팔이, 특히 손이 덤비는 사람들은 최악이에요.
Ready.
이래 놔도, 야, 어깨 올리고 컨택, 어깨 쿵.
Ready.
그래야지 그 자리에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어. 손, 손으로 위에서 손으로 갖고 내려오면 안 된다. 애들을 가만히 어깨 올리고 어깨 반동으로 손 밑에서 왼팔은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대로 떨어진다. 눈 감고 눈 감고 어, 딱 목표, 목표 지점 썼어. 어. 눈 감고도 순서만 기억하고 움직임만 정확하게만 움직여주면 무조건 컨택이 되게 돼 있어. 막 어려운 거, 뭐 이래 각도, 뭐 요래 각도, 어, 만들려고 하지 말고 만들어지는 거를 선택하라.
Ready.
잘 자라. 눈 감고도 자, 눈 뜨고도 공을 자꾸 맞추려고 하면은 공도 안 맞고, 눈 감고, 눈 감고 순서 기억하고 역할, 눈 감고,
Ready.
눈, 이번 탑볼 눈 감고,
Ready.
우측 힙, 힙, 방향, 하나,
Ready.
하나. 좌측 어깨가 턱으로 들어오면은 우측 어깨는 더 뒤로 당기게 있다. 자, 기다리면은 끌려, 끌려 내려온다. 끌려 내려온다. 하나, 둘. 그러면은 눈 감고도 할 수 있다. 좀 부자연스럽지만, 그죠? 하나, 눈 감고도, 하나, 눈 감고,
Ready.
눈 감고, 조금 미스. 눈 감고,
Ready.
눈 감고.